네, 경남 창원에서 활동하시는 청년 작가 네 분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좀 기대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은 게 오늘 잠시 얘기 나눠봤잖아요. 텐션이 굉장히 높으셔서 제가 조금 재미있는 시간이 될 거라고. 어때요? 좀 달라지신 것 같아요. 아까 얘기할 때랑. <laughs> 네. 오늘 우리 작가님들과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먼저 자기소개 한 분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 경남이랑 서울, 부산 전체적으로 <laughs> 시각예술로 활동하고 있는 작가 조은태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창원에서 작업 활동하고 있는 양혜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창원에서 시각예술하고 있는 백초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창원에서 도자기로 작업 중인 정유나입니다.
네, 이렇게 네 분의 작가님들 모셔봤는데요. 오늘 또래 분들이라고 들었어요. 어떻게 이렇게 네 분이 친하게 되신 거예요?
졸업도 이제 같은 이제 학교에서 하고 아무래도 작가 풀이 되게 좁다 보니까 그래서 친하게 지낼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막내가 누구예요? <laughs> 우리 막내는 우리 유나 작가님 맞으시죠? 유나 작가님은 보니까 도자기로 작품 활동을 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조각을 하게 되신 계기가 어떻게 되신가요?
저는 중학교, 고등학교를 부산예고 나와가지고 좀 빨리 예술을 접하게 된 것 같아요. 중학교, 고등학교 때는 이제 그림 그리고 그랬는데 손으로 만드는 게 더 재밌게 돼가지고 조각을 전공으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또 조각하시는 분이 옆에 보시면 초희 작가님 있으신데 초희 작가님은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건가요?
네. 저는 고등학교에 동아리가 있었거든요. 미술 동아리. 처음에 대학 보내준다고 해서 끌려갔다가 너무 빠지게 돼가지고 처음에 흙을 만지니까 너무 재밌고 시간 가는 줄 모르겠다 그래서 학원도 다니면서 이제 대학을 진학하게 됐습니다.
조각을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그냥 가만히 앉아서 그림 그리는 것보다 3D로 만드는 거니까 훨씬 재밌고 그만큼 시간과 정성이 더 필요하지만 그만큼 더 뿌듯한 것 같아요.
아, 조각이 그림보다는 입체적으로 작업이 나오니까 어떻게 하시게 됐는지.
네. 네.
저는 원래 순수미술 전공을 안 하고 디자인을 하다가 자퇴를 하고 순수미술을 계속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한국화를 처음에 좀 엄청 어렵다고 생각했거든요, 처음부터. 먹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걸로 계속 좀 뭔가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생각보다 서양 물감보다도 한국 전통 물감이 되게 매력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그 물감의 매력을 계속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먹향이 좋다고 하셨는데 제가 생각하는 그 서예처럼 먹을 이렇게 직접 가시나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먹이 좋아서 들어왔다가 한국화 전통 물감 중에 분채라는 게 있어요. 가루 물감인데 어떻게 보면 서양화 유화같이 채색화를 하고 있고, 먹은 지금 이제 옆에 있는 양혜주 작가가 사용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럼 혜주 작가님은 목을 직접 매력이 엄청날 것 같은데 한번 설명 한번 해주세요.
직접 갈아서 쓰고 있어요. 향이 완전 좋아요.
어떻게 또 한국화를 접하게 되셨는지.
저는 어릴 때부터 미술을 좋아해서 자연스럽게 고등학교도 예술 고등학교를 들어가게 됐고 처음엔 서양화였어요. 중학교 때부터 계속 수채화만 하다가 그림체가 뭔가 한국화스럽다. 한번 고등학교 들어가서 시도해봐라 했는데 서양화만 고집을 했죠. 예쁜 색깔들을 좋아하니까. 근데 이제 고등학교 들어가서 전공별로 이렇게 맛보기로 하고 선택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서양화, 한국화, 조각 이렇게 들어갔었는데 한국화의 그 매력에 빠진 거예요. 그래서 나 한국화 하겠다. 그렇게 해가지고 그때부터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이거 하시면서 좀 에피소드 같은 거 없으셨어요? 아니, 어려움이 있으셨다든지.
아니요, 딱히 어려운 건 없었어요.
아직까지는 네, 즐기면서 하고 계신 네, 은태 작가님은요?
네. <laughs> 네. 네.
저요?
네.
먹은 딱히 없는 것 같고 이제 분채가 갈아서 써야 되거든요.
네. 어떤 걸 갈아 쓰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제 가루 물감이 이렇게 나오는데 모든 물감은 이제 보통 이렇게 갈아서 뭐 굳힐 수 있는 것들을 넣어가지고 이제 쓰는데 서양 물감은 보통 튜브로 나와요, 그게.
네.
근데 한국화는 이제 그렇게 안 나오고 가루를 사가지고 아교라는 접착제 재료랑 제가 손으로 직접 갈아서 섞어야 되는데 이게 너무 손이 아픈 거예요. 근데 그때 이제 초희 작가가 되게 좀 머리가 둥근 도자기를 한창 굽고 있을 때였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훔쳐서 이제 그걸로 <laughs> 갈아가지고 네, 들켰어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너무 잔인하다. 그래서 이왕 이렇게 들킨 거 몇 개 더 줘라. 좀 갈게 이렇게 했더니 이제 주더라고요. 근데 이제 목이 좀 더 부러지고 이래가지고.
작품을 주신 거네요.
네, 그쵸. 이제
그냥 학생 때 이제 그냥 과제로 했던 거였는데 이제 선물로 처음에는 자리 놔둬서 꾸며라 했는데 걔가 점점 정수리가 검해지더라고요. <laughs>
처음에는 안 들킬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계속 장식품으로 두는 척을 했는데 머리가 검해지길래 동그란 머리가 도자기가 저는 그런지 모르고 이제 계속 놔뒀는데 갑자기 수상하다고 하던 거예요, 어느 날.
네.
그래서 아니다, 거짓말을 계속 했거든요. 아, 이걸로 간 적 없다. 이거 묻은 거다. 내가 만져서. 그랬더니 근데 이제 갈다가 들어온 거죠. 문을 열고. 그래서
초희 작가님 작품으로 이제 이렇게 갈고 있던 걸 현장에 적발되신 거네요.
네, 제가 갈다가 예. 네, 그쵸, 그쵸.
너무 놀랐을 것 같아요. 심정 어떠셨어요?
방송에서 이런 말 해도 되지만 싸가지 없다 그런 <laughs> 생각을 했죠. 네.
나름 어필했다고 생각해요. 서로에게 모두가. 아, 얘는 작품을 위해서는 진짜 아무것도 가리지 않는구나라는 걸 나 나름대로 뭔가 보여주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럼 그 뒤부터는 좀 당당하게 작품을 가지고 이렇게 <laughs> 나 갈게.
예, 당당하게 오히려 더 줘라. 나한테 줘.
너
더 만들어. 이렇게 <laughs> 했는데 4개밖에 안 남았어요. 그 도자기가.
계속 만들어 주셔야겠어요.
아, 뭐 그렇게는 할 수 없죠.
<laughs> 그럼 우리 초희 작가님은 하시면서 어려운 일은 없으셨어요?
제가 재료 연구를 좀 하다가 한 2022년도에 제스모나이트라고 영국에서 들어온 지 한 1년밖에 안 된 이제 신소재, 친환경 소재인 그런 레진을 이제 알게 돼가지고 아, 이거를 실험을 해봐서 이걸 석사 청구논을 해야 논문을 써야겠다 해가지고 막 했는데 갑자기 우크라이나 전쟁이 되면서 그 재료를 쉽게 구하지 못하고 거의 한 달에 한 번 이제 티켓팅하는 수준으로 이제 구매를 해야 되는 거예요.
어머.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연구를 못 했었어가지고 그때 좀 그런 어려움이 좀 있었긴 했었어요.
지금까지도
그래서 지금 또 다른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를 구해보자 해서 지금은 다른 레진으로 이제 구한 상태입니다.
작품을 위해서 노력하는 게 멋있는 것 같은데 계속 얘기하시는데 웃고 계신 거예요.
아, 너무 재밌지 않나요?
아, 네, 재밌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네 분의 작가님이 굉장히 친해 보이시는데 뭐 정기적으로 자주 만나시나요?
네, 일단 같이 청년 작가회에 지금 소속되어 있기도 하고 얼마 차이 안 나게 또 졸업을 하고 같이 석사까지 졸업을 하고 정기적으로 만나서 미술 얘기도 하고.
좋습니다. 미술 얘기만 하나요? 뭐 다른 건 만나서 하시는 건 없어요. 젊으신 분들이니까.
비방송용 얘기 같은 거 많이 하죠.
<clears throat> 비방송, 좋습니다. 어떻게 감독님 괜찮아요?
<laughs>
커트 가능하시죠? 네, 가능하시답니다. 이렇게 편하게 얘기해보는 거 좋을 것 같은데
뭐 그냥 밥 먹고 뭐 미술 얘기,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으니까 이제 뭐.
고민도 한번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막내가 먼저 얘기.
맞아요. 막내분 이야기 많이 듣기로 했는데 우리 <laughs> 막내가 네, <laughs> 지금 굉장히 혼자 이렇게 면접 보러 온 것처럼 이렇게 긴장을 한 것 같은데 원래 그런 성격이 아니라고.
네. 아.
아, 낯가려가지고 좀.
아, 저희가 만난 지 지금 1시간이 좀 넘은 것 같은데 아직도 혹시 낯선가요?
<laughs> 네.
네. <laughs> 마지막 클로징 때는 조금 편안해지실까요?
아니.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우리 막내는 언니들 만나면 뭐 해요?
미술 얘기하고 어떤 식으로 작업 방향이 이어져 갈지 고민 상담을 언니들한테 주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미술 얘기. 답변을 잘 해주나요?
네, 엄청 진지하게 들어주고 자기 작업인 것 마냥 엄청 더 아이디어도 내주기도 하고.
네. 그럼 작업하실 때 꼭 필요한 스승 같은 선배들이네요.
네, 그렇죠.
네. <laughs> 네, 좋습니다. 이제 시간이 조금 많이 없어가지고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씩 드릴 텐데 경남 창원이 조금 청년 예술가들한테는 설 자리가 많이 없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혹시 대표해서 경남 예술인들이 좀 설 수 있는 무대를 많이 만들어달라 이런 이야기 좀 들을 수 있을까요?
미술 작품들이 많이 사람들이 향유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고, 지원 사업들이나 이런 신생 이런 단체들 그리고 또 청년 작가들한테 이런 지원을 하게 되면 좀 얘들 처음 보는데 하고 하지 마시고 좀 실험적이어도 그 기획서를 좀 검토해 주시면서 아, 얘들한테 이렇게 해주면 얘들이 앞으로 실패하더라도 그래도 발전이 있겠지 하는 너그러운 마음으로 좀 청년 작가들이 앞으로 창원에서 다른 지역으로 옮기는 게 아니라 창원에서 다른 지역으로 열어서 많은 곳을 누비면서 작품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좀 전반적인 분위기가 좀 형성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오늘은 경남 창원에서 청년 예술가로 활동하고 계시는 백초희, 양혜주, 정유나, 조은태 작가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